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결혼한 지 일 년이 막 지났을 무렵 회사가 어려워지면서 권고사직으로 회사를 나왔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한 번도 손에서 일을 놓아본 적이 없었는데 갑작스레 그만두게 돼서 많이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어요. 제 스펙이 좋았던 것도 아니었고 거기다 결혼까지 했다 보니 그 뒤 일자리 구하기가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갑자기 외벌이가 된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침 식사를 준비했어요. 그날도 역시 남편이 먹기 쉽게 간단한 국과 함께 주먹밥을 준비했는데 식탁에 앉아있던 남편이 미안한 듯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내가 알아서 대충 먹고 가면 되니까 앞으로는 조금 더 자도 돼. 그동안 회사 다니느라 늦잠 한번 자본 적 없잖아. 아니야. 당분간 내가 전업주부 하기로 했는데 내 본분을 다해야지. 우리가 돈 때문에 힘든 것도 아닌데 뭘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여. 사실 난 그동안 당신이 매일같이 야근하고 주말에도 가끔 일 때문에 회사 가고 그래서 불만이 좀 있었는데 요즘은 당신이 집에 있으니까 오히려 더 좋더라고. 그러니까 그냥 맘 편히 쉬어도 돼. 그래도 아침 일찍 일어나던 게 습관이 돼서 그냥 그 시간만 되면 눈이 떠지더라고. 당신 아침 일찍 출근하는데 내가 잠이 오겠어? 그리고 이렇게 밥 차려주면 당신이 잘 먹어주니까 하나도 안 힘들어. 그래도 난 간단하게 먹고 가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조금 더 자고 일어나. 갑작스런 환경 변화로 인해 남편도 많이 어색하고 미안했던 모양으로 혹시나 제가 불편하지는 않을까 많이 신경을 쓰곤 했습니다. 잠시 시댁 소개를 하자면 시부모님은 지방에서 살고 계시고 남편에게는 연년생 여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시부모님은 결혼 후 몇 년 동안 임신이 되지 않아 많은 노력을 했고 어렵게 남편이 태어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누이는 생각지도 못하게 바로 생겼기에 두 배로 행복했다네요. 시부모님은 식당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장사가 잘 되는 모양으로 많이 잘 사는 편이었어요. 그 덕분에 남편과 시누이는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풍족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결혼할 때도 이미 남편 이름으로 된 집이 있었기에 집 걱정을 할 필요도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그에 비해 우리 친정은 평범한 편으로 시부모님과 남편이 눈치를 주거나 하진 않았지만 결혼할 때 저도 모르게 눈치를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거기다 결혼 후 일 년이 지나갈 무렵 이런저런 일들이 터지기 시작했는데요. 우선 아빠가 다니던 회사에서 갑작스레 나오는 바람에 일자리를 알아보러 다니기 시작했고 어렵게 어렵게 경비자리를 구했다고 했습니다. 경비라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아빠는 그저 감사할 뿐이었어요. 그런데 설상가상이라고 했던가요? 얼마 뒤 외할머니께서 갑자기 쓰러지시는 바람에 다시 한번 위기가 닥쳤는데요. 뇌경색으로 쓰러지시다 보니 누군가 병간호를 해야만 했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다 보니 외가 가족들이 고민에 빠졌고 엄마가 외할머니를 돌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급히 친정에 가서 물었어요. 엄마가 할머니 돌보기로 했다며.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혹시 아빠가 말한 거야? 아니, 미안했던 모양인지 이모한테 전화가 왔더라고. 네 이모가 미안할 게 뭐가 있다고 전화를 했다니. 그러게. 근데 이모도 몸이 안 좋아서 모실 수가 없으니까 많이 미안한가 보더라고. 말하는 도중에 이모가 막 울더라고. 갑상선 암 수술한 거 다 아는데 뭘 미안하게 생각해. 이모 말이 삼촌이랑 숙모도 많이 미안해한다고 하더라고. 네 삼촌이랑 숙모는 둘 다 일을 해서 어쩔 수 없는 걸 뭘 미안하게 생각해. 거기다 지금껏 숙모가 할머니 모셨는데 그만하면 할 만큼 한 거야. 그래도 이래저래 많이 심란한 모양이더라고. 나야 집에 있으니까 내가 돌본다고 한 건데 뭐. 엄마, 앞으로 돈도 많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 나도 좀 보탤게. 결혼할 때도 시댁에 제대로 해가지도 못했는데 보태긴 뭘 보태. 그냥 김서방이랑 시부모님께 잘하고 살아. 남편이 먼저 얘기 꺼낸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매달 적금도 많이 들어가고 있고. 그래도 자꾸 친정에 돈 보내고 그러면 좋아할 시부모가 누가 있어. 괜한 소리 하지 말고 너나 잘 살 생각이나 해. 엄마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는 듯 손을 내젓고 있었는데요. 그 모습에 제 마음이 무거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외가 가족들 형편도 많이 좋지 않았거든요. 그쯤에서 이모도 갑상선암 수술을 받은 상태였고 외삼촌은 첫째를 낳고 난 뒤 생각지도 못하게 임신이 됐는데 쌍둥이가 태어났습니다. 물론 좋은 소식이었지만 이래저래 돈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 외숙모도 이런저런 일을 하며 하루하루 바쁘게 살고 있었어요. 그랬으니 외할머니를 온전히 돌볼 수 있는 사람은 엄마뿐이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많은 돈은 아니었지만 이모와 외삼촌이 매달 돈을 보내왔어요. 하지만 그 돈만 가지고는 빠듯할 수밖에 없었기에 저도 돈을 보태고 있었습니다. 아빠가 회사를 나오게 돼서 일자리를 옮기는 바람에 돈이 많이 부족할 게 분명해 보였으니까요. 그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나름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외할머니도 많이 좋아져 갔으니까요. 그런데 그 와중에 저까지 권고사직을 당했으니 제 입장에서는 대체 무슨 일인가 싶은 생각마저 들었기에 어느 날 엄마에게 하소연을 했습니다. 엄마, 진짜 이상하지 않아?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아니, 계속 안 좋은 일만 생기잖아. 이 정도면 조상님이 화나서 그러는 거 아닐까? 넌 나이도 젊으면서 무슨 그런 말을 하니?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무 이상하잖아. 어떻게 모든 일이 한꺼번에 일어날 수가 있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냔 말이야. 넌 왜 그렇게만 생각을 해? 그럼 지금 이 와중에 좋게 생각할 수가 있겠어? 잘 생각해봐. 할머니께서 뇌경색으로 쓰러지셨는데 때마침 외숙모가 그날따라 아파서 집에 있다가 할머니가 쓰러지는 걸 바로 알았잖아. 그래서 빨리 병원으로 옮겨서 천만 다행이었던 거고 그것만으로도 조상님께 감사드릴 일 아니겠어?
아, 엄마 말 들어보니 그렇네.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간사해서 고마운 건 금방 잊게 마련인 거야. 병원에서 의사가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했잖아. 그때 우리 다 같이 감사하다고 얼마나 외쳤었니? 근데 지금 넌 그런 고마움은 금방 잊고 조상님이 화가 나서 그렇다는 말이나 하고 있잖아. 차라리 네가 회사에서 잘리는 게 낫겠어? 할머니께서 잘못되시는 게 낫겠어? 엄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당연히 내가 회사에서 잘리는 게 낫지. 그러니까 그렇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 일자리 알아보다 보면 더 좋은 자리로 가게 될 줄 누가 알겠어. 그러니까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천천히 기다려봐. 그러는 동안 김서방 내조나 잘해주고 회사 안 간다고 아침 내내 자고 있지 말고 일찍 일찍 일어나서 아침밥도 챙겨주고 그러란 말이야. 엄마가 몇 번이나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회사를 그만두면서 매달 엄마에게 보내는 돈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남편에게 말하자니 도통 입이 떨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고민만 하고 있었는데 그날 아침 남편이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말을 꺼냈어요. 여보, 그리고 장모님께 매달 보내드리던 돈은 그대로 보내드려. 혹시나 당신 회사 그만뒀다고 안 보내드릴까 봐 하는 말이야. 어? 그치만 미안해서 어떻게 그래. 가족인데 미안할 게 뭐가 있어. 병간호도 힘드신데 잘 챙겨 드시라고 조금 더 보내드려. 병간호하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잖아. 여보, 신경 써줘서 정말 고마워. 남도 아니고 뭘 그렇게까지 말하고 그래. 난 오늘도 아침밥 잘 먹고 출근합니다. 라며 남편이 배를 두드리며 활짝 웃다가 출근을 했습니다. 그 뒤 저는 설거지부터 청소까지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점심 식사 시간이 될 무렵 초인종이 울렸어요. 연락도 없이 찾아올 사람은 없었던지라 인터폰을 확인해봤더니 시어머님이 서 계신 게 아니겠어요. 그 모습에 화들짝 놀란 채 문을 열어드렸습니다. 어머님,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세요? 전화 주셨으면 제가 마중 나갔을 텐데. 귀찮게 뭘 마중을 나와. 케이티엑스에서 내려서 택시 타니까 금방이던데. 아직 점심 안 먹었지? 네, 이제 먹으려던 참이었어요. 그럼 나가서 맛있는 거 먹자. 근처에 뭐가 맛있니? 라며 시어머님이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묻고 있었는데요. 갑작스레 무슨 일인가 싶어 어안이 벙벙할 뿐이었습니다. 그동안 시어머니께 불만이 있었던 건 아니었지만 그날 연락도 없이 불쑥 찾아온 모습에 한편으로는 놀랍기도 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불편한 마음도 있었기에 제가 쭈뼛거리며 따라 나섰는데요. 잠시 후 한 식당 앞에서 시어머님이 제게 물었습니다. 태진이 말로는 파스타 좋아한다고 하던데 괜찮지? 아, 네, 그럼요. 근데 어머님 좋아하시는 걸로 드세요.
나도 파스타 좋아해서 괜찮다. 그럼 우선 들어가 볼까? 라며 시어머님과 마주 앉아 식사를 했습니다. 시어머님이 시집살이를 시키거나 하진 않았지만 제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밖에 없었고 연락도 없이 왜 올라오신 걸까 하는 생각으로 머릿속이 복잡하기만 했어요. 그런 제 마음을 읽었던 것인지 시어머님이 입을 뗐습니다. 회사 그만두고 살림을 아주 잘하고 있다며 아침밥도 꼬박꼬박 챙겨주고 저녁도 아주 푸짐하게 차려준다고 태진이가 어찌나 자랑을 했는지 몰라. 그냥 별거 없었는데 그이가 너무 오버한 것 같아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 챙겨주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닌데 고생이 많았구나. 네? 아닙니다. 회사도 안 다니는데 당연히 해야죠. 또다시 머릿속이 복잡해졌는데요. 혹시나 회사를 그만둔 것을 돌려서 말하고 계신 건가 하는 생각이 잠시 잠깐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갔으니까요. 하지만 깊게 생각하기도 전에 시어머님이 놀랄만한 말을 꺼냈습니다. 오늘 내가 갑자기 찾아와서 많이 놀랐지? 아, 네. 조금 놀라긴 했습니다. 연락하고 올까 잠깐 고민했었는데 내가 온다고 하면 네가 이것저것 준비할 것 같아서 그냥 연락 안 했다. 근데 들어보니까 요즘은 연락 없이 찾아오는 시어머니가 최악의 시어머니라며? 아, 그런 건 아니고 조금 놀라긴 했어요. 제가 당황한 채 손사래를 쳤는데요. 시어머님이 장난 가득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농담이야, 농담. 내가 오늘 이렇게 연락도 없이 찾아온 건 혹시나 내가 온다고 태진이한테 말할까 봐 그랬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온 건 태진이한테는 말하지 마라. 너한테 괜히 할 말이 있어서 온 거니까. 저한테요? 제가 놀란 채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었는데요. 시어머님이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너 회사 그만뒀잖니. 근데 사부인이 병간호까지 하고 계신다며. 그이가 말씀드린 거예요? 어쩌다 보니 통화하다 듣게 됐는데 그동안 매달 돈을 보내드렸다며? 회사 그만둔 뒤로 엄마가 보내지 말라고 해서 안 보내고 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눈치가 보여 제가 급히 대답을 했고 시어머님이 당황한 채 대답했습니다. 아니, 돈을 보냈다고 뭐라고 하려던 게 아니라 혹시나 너 마음고생할까 봐 내가 매달 돈을 좀 보내주려고 그런다. 어머님께서 돈을요? 예전에 우리도 네 시아버지만 돈 벌고 나는 집에서 살림만 했었거든. 물론 네 시아버지가 눈치를 준 적은 없었지만 이상하게 눈치가 보이더구나. 그래서 네 심정이 좀 이해가 된다고 해야 하나. 거기다 돌아가신 니들 할머니가 시집살이를 아주 어마어마하게 시켰거든. 그러다 보니까 혹시나 내가 친정으로 돈이라도 빼돌릴까 싶어서 가계부를 가지고 와봐라. 통장 내역을 보여달라. 그러시면서 눈에 불을 켜고 따져 물으셨다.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치가 떨린다니까. 그래서 지금까지도 가계부를 쓰시는 거예요? 내가 가계부를 쓰는 건 어떻게 알았니? 그이가 말해줬어요. 가계부의 달인이시라고요. 그렇긴 하지. 나한테 가계부 적는 법을 물어본 사람도 많긴 했지. 그게 다 니들 할머니 덕분이긴 했어. 어찌나 까탈스럽게 하시던지 나도 살 길을 찾다 보니까 가계부의 달인이 돼 있더라니까.
그때 생각이 나는 것인지 시어머님이 알듯말듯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입을 열었는데요. 아무튼 내가 매달 돈 보내줄 테니까 너랑 나만 알고 있자꾸나. 사부인께도 매달 돈 보내드리고. 아닙니다. 안 그러셔도 됩니다. 안 그러셔도 되긴 뭐가 안 그러셔도 돼. 지금도 남편 눈치나 보고 있으면서. 그리고 죽을 때 돈 싸질머지고 갈 것도 아니고 내가 며느리한테 그 정도 돈도 못 쓰겠니? 내 입으로 이런 말하기 좀 그렇긴 하지만 내가 이래봬도 기부도 많이 하고 그런다. 네, 그것도 들어서 알고 있어요. 그이도 매달 꾸준히 기부하고 있거든요. 아주 잘하고 있구나. 가진 걸 나누면 행복이 두 배가 되거든. 넌 착해서 그런지 이상하게 마음이 쓰여. 볼 때마다 착하게 참 잘 자란 것 같아. 그래서 처음부터 마음에 쏙 들었다. 요즘 세상에 부모님 힘들다고 도와드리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니? 그런 마음이 참 착하고 기특해서 그런 거니까 사양하지 말고 받아. 라며 시어머님이 매달 꽤 큰 금액의 돈을 보내주셨습니다. 첫 달에 보내주신 돈을 보고 놀라서 전화를 드렸지만 시어머님은 별일 아니라는 말만을 할 뿐이었습니다. 그런 시어머님께 감사한 마음이 들어 시댁에 갈 때마다 이런저런 밑반찬을 해드리기도 했는데요. 식당을 운영하시긴 했지만 두 분 다 제가 해드리는 음식을 참 좋아했거든요. 그날도 가족 모임이 있어서 시댁에 갔고 제가 해온 음식을 맛보던 시어머님이 함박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동안 누가 해준 음식 먹기가 참 힘들었는데 우리 며느리 덕분에 입이 호강한다. 가만 보면 손재주가 있어. 식당 하는 나보다 음식을 더 잘한다니까. 아니에요. 어머님이 좋게만 봐주셔서 그런 거예요. 진짜라니까. 우리 식당 직원들도 먹어보더니 다들 맛있다고 했다니까. 어머님, 설마 식당에도 가지고 가신 거예요? 거긴 전문가분들만 계실 텐데 너무 창피하네요. 걱정하지 마라. 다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으니까. 라며 시어머님이 다시 함박웃음을 짓고 있자 시누이가 한마디 했어요. 언니, 반찬 진짜 맛있어요. 저도 좀 만들어주면 안 돼요? 언니 귀찮게 무슨 그런 부탁을 해. 시어머님이 시누이를 나무라는 모습에 제가 급히 대답했습니다. 아가씨, 집에 한번 오세요. 제가 만들어드릴게요. 진짜요? 알았어요. 반찬 만드는 게 제일로 힘든데 진짜 잘 됐네요. 시누이가 좋아하는 모습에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 뒤 시누이는 오며 가며 반찬을 받아갔고 별로 힘든 일도 아니었기에 저도 기쁜 마음으로 반찬을 만들어줬지만 어느 날은 집에 들어섰던 시누이 표정이 심상치가 않아 보였습니다. 어딘지 모르게 불만이 가득해 보인 채 짜증을 냈거든요. 아가씨, 혹시 제가 뭐 잘못한 거라도 있을까요? 제 물음에 시누이가 곁눈질로 저를 노려보는 모습에 더욱 긴장을 한 채 시누이를 바라봤는데요. 시누이가 어이없다는 듯이 입을 열었습니다. 새언니, 혹시 우리 엄마한테 돈 받고 있었던 거예요?
네? 아, 그게... 그게라고 하는 거 보니까 받고 있었단 말인 거네요. 시누이가 따지듯 묻고 있었기에 제가 힘없이 고개를 끄덕였는데 왠지 모르게 죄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제가 고개만 숙이고 있자 시누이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혹시 오빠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머님이 그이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서 말했어요. 근데 왜 저만 속인 거예요? 네? 아가씨를 속이다니요. 그럼 이게 속인 게 아니고 뭐겠어요. 이 사실을 저만 몰랐잖아요. 언니는 양심이 없어도 너무 없네요. 그래서 그동안 아주 기쁜 표정으로 나한테 반찬을 해준 건가요? 네? 그런 게 아니라 아가씨가 좋아해서 기쁜 마음으로 한 것뿐이에요. 엄마가 매달 그렇게 돈을 보내주는데 당연히 기뻤겠죠. 세상 어떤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그런 큰 금액을 보내주겠어요? 나만 속이고 가족끼리 아주 행복했겠네요. 아가씨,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갑자기 권고사직을 당하다 보니까 어머니께서 걱정돼서 그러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왜 새언니가 받냐고요. 엄마가 준다고 해도 싫다고 거절했어야죠. 그걸 낼름 받는 것도 참 웃긴 거 아니에요? 암튼 그동안 반찬 얻어먹으면서 눈치 좀 보였는데 이젠 눈치 볼 필요도 없겠네요. 오히려 언니가 음식에 최선을 다해야겠네요. 그만한 대가는 치러야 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도 요즘 반찬이 부실해서 좀 짜증났었는데 반찬 종류를 좀 새로 개발해보세요. 그리고 오빠한테 들어보니까 매일 아침 그렇게나 식사를 잘 차려준다면서요? 그냥 있는 반찬으로 차려주는 걸요 뭐. 사실 우리 남편도 꼬박꼬박 아침밥 먹고 다니는데 제가 요리에 영 소질이 없다 보니까 보통 힘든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말인데 앞으로 우리 남편 아침까지도 좀 챙겨주시겠어요? 저는 우리 아들 챙기는 것만 해도 너무 힘들어서요. 시누이가 순식간에 쏟아내고 있었기에 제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그러니까 고모부 아침밥을 저보고 준비하라는 거예요? 오빠 거 준비하면서 조금 더 하면 되는 건데 힘들 것도 없잖아요. 준비하는 것까지는 할 수 있는데 그걸 아가씨가 받으러 온다는 거예요? 아침에 저도 바쁜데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언니가 가지고 우리 집으로 와야죠. 네, 그러니까 아가씨 말은 매일 아침 저보고 음식을 배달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언니도 새벽 배송 들어봤죠? 그냥 그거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어차피 아침에 오빠 밥만 챙기면 되는데 차려놓고 언니는 우리 집에 배달해주고 가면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 남편이 불편해할 수도 있으니까 와서 문 앞에 두고 문자하면 제가 가지고 들어갈 테니까 당장 내일부터 그렇게 해주세요. 그동안 우리 엄마한테 받은 돈이 있는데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 라며 시누이가 집을 나섰는데요. 너무나 기가 막혀 그만 말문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잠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지만 시누이가 시키는 대로 새벽마다 음식을 배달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미친 짓이 아닐 수 없었지만 그때는 자존감이 워낙 낮았던지라 시어머님께 돈을 받았다는 중압감을 떨쳐낼 수가 없었기에 그 정도는 해야 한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매일 새벽 음식을 만들어서 남편이 식사를 할 수 있게 식탁에 차려놓고 시누이 집에 배달을 갔는데요. 어느 날은 남편이 일찍 일어나서 제게 물었습니다.
여보, 매일 새벽 어딜 가는 거야? 어, 그게 사실은 살이 좀 찐 것 같아서 요즘 조깅을 좀 하고 있어. 뭐? 조깅? 짐을 그렇게나 많이 들고 조깅을 한다고? 더군다나 그런 옷차림으로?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남편의 물음에 제가 우물쭈물한 채 들고 있던 것을 뒤로 감추자 남편이 다가와서 빼앗아 들고 봉투 안에 있는 것을 확인하다가 물었습니다. 이거 반찬이잖아. 대체 무슨 일이야? 사실은 내가 아르바이트를 좀 하고 있었어. 아르바이트? 자꾸 나한테 거짓말 할 거야? 거짓말 아니야. 그럼 시은이한테 돈 받고 아르바이트를 했다는 말인 거네? 당신 지금 시은이한테 배달 가는 거잖아. 어? 당신이 그걸 어떻게 알았어? 남편 입에서 나온 시은이라는 말에 그대로 얼어붙어 버린 채 되물었는데요. 남편이 기가 막히다는 듯이 다시 말을 꺼냈어요. 어젯밤에 당신 휴대폰으로 계속 문자가 오길래 그냥 스치듯 봤는데 시은이가 아주 하인 부리듯이 먹고 싶은 반찬들을 수시로 보내고 있더라고. 내가 얼마나 기가 막혔는지 알기나 해? 여보, 그게 말이야. 라며 어쩔 수 없이 그동안 있었던 일을 털어놨는데요. 그 뒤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잔뜩 화가 난 남편이 그 사실을 시어머님께 다 말씀드렸던 것인지 그 주 주말 우리는 다 같이 시댁으로 내려갔습니다. 물론 시누이도 내려왔는데 이미 남편에게 한 소리를 들었던 모양으로 시누이가 눈을 부릅뜨고 저를 노려봤습니다. 그 순간 시어머님이 시누이에게 소리쳤어요. 넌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새언니한테 반찬을 나르라고 해? 뭐 새벽 배송? 네가 미쳐도 보통 미친 게 아니구나. 너 그리고 내가 새언니한테 매달 돈 보내는 건 어떻게 알았어? 그게 엄마 가계부를 몰래 봤더니 보내고 있더라고. 네가 왜 엄마 가계부를 봐? 그게 엄마가 새언니한테 몰래 돈을 주나 싶어서 그랬어. 아니 내가 네 새언니한테 돈을 주던 말던 네가 뭔 상관이라고 그걸 확인하고 있어. 나보다 많이 주나 확인한 것뿐이야. 너 말 한번 잘했다. 니들도 외벌이라 내가 똑같이 돈 보내줬잖아. 네 새언니는 매번 돈 보내줄 때마다 그렇게나 미안해하던데 넌 매달 더 보내달라고 한 적이 어디 한두 번이야? 근데 대체 뭐가 서운하다고 엄마 가계부까지 뒤져보고 난리야. 엄마, 난 엄마 배 아파 낳은 딸인데 딸인 나를 더 챙겨야 하는 게 맞는 거잖아. 새언니한테 줄 돈 있었으면 나한테 더 보태줬어야지. 시누이가 잔뜩 일그러진 채 대꾸를 했는데요. 순간 시어머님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내가 널 낳긴 언제 낳았다고 그래? 여보! 라며 시아버님이 급히 시어머님을 말렸지만 이미 집안 공기가 싸늘해져 있었습니다. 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 날 언제 낳았냐니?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시어머님이 당황한 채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기에 시아버님이 긴 한숨을 내쉬다가 기가 막힌 사실을 말했습니다. 시아버님 말에 의하면 시누이는 시부모님의 친자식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시아버님의 여동생인 고모님의 딸이었다는데요. 고모님이 미혼모로 혼자 아가씨를 키우다가 어느 날 큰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고 시부모님이 키울 수밖에 없었다네요.
시누이가 큰 충격을 받은 모습에 시어머님이 조용히 말을 했어요. 니들 할머니가 시연이 너만 유독 끼고 살아서 네가 버릇없이 자란 것도 없잖아 있었어. 내가 한 소리 하려고 하면 니들 할머니가 아주 노발대발 하셨거든. 그러다 보니 네가 아나무인으로 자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 자라면서도 그렇게나 이기적이었잖아. 네 오빠 건 무조건 다 빼앗아야 속이 시원했잖아. 시연이 네가 언제 한번 가족을 챙긴 적이 있기랬니? 근데 네 새언니는 항상 가족들을 챙기는 모습에 얼마나 예뻐 보였는지 몰라. 그치만 우린 널 키우면서도 단 한 번도 우리 자식이 아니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다. 그건 너도 잘 알고 있지? 그동안 네가 입양됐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었잖니. 시어머님의 말에 큰 충격을 받은 시누이가 눈에 눈물을 가득 머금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뒤 시누이는 큰 충격을 받은 채 정말 조용해졌는데요. 어느 날은 시댁에 내려갔더니 시어머님이 긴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눈 감는 그 순간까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니들 결혼하고 나서부터 부쩍 더 심해져서 나도 모르게 그 말이 튀어나왔지 뭐니. 아무리 말려도 새언니를 지 밑으로 보고 함부로 해서 내가 벼르고 있긴 했어. 근데 시연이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진짜 몰랐어. 엄마 아버지가 시연이를 진짜 예뻐했잖아. 니들도 자식 낳아서 키워봐. 키우다 보면 낳은 정보다 키운 정이 더 큰 법이야. 근데 그날은 새언니를 새벽 배송까지 시키면서 부려먹었다는 말을 듣고 나도 정신줄을 놓고 말았잖니. 근데 그렇게 안 했으면 평생을 안 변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마음이 싱숭생숭하네. 라며 시어머님이 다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시누이가 가족들을 초대해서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시누이가 한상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 같이 식사를 하고 난 뒤 시누이가 시부모님 앞에 무릎을 꿇고 진심을 다해 말했습니다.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사랑해주셔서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새언니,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라는 시누이의 말에 가족들 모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 뒤 시누이는 변하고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얼마 전 제가 출산을 했는데요. 시누이가 산모에게 좋은 반찬을 잔뜩 만들어 온 모습에 예전 일들이 떠올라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